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딸을 정말 하나의 밀알처럼 귀하게 사용하시고 정성으로 하나님의 목회 사역을 동역하게 하나님은 더 좋은 계획과 우리 김남수 목사님 통해서 전달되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남아있는 모든 장래 예정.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이 시간에는 뉴욕 초대교회 역대의 지휘자분들께서 조가해 주십니다.
그 영어의 그 단어 하나는 사람을 대표할 때, 표현할 때 아주 아름답고 높은 최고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integrity가 있는 분이다 그러면 더 이상 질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인을 뵈면서 참 아름답고 훌륭한 여성이고 어머니고 사모고 또 리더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리더십 참 훌륭하죠. 사모 기도회도 인도하시고 표가 안 나게 섬기면서 표가 나는 분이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섬기시면서 희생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초대를 받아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모님도 가보니까 먼저 와 계셨습니다. 그 힐러리 여사가 내 생명 끝날에 십자가 꽂고서 나 면류관을 쓸 때가 되었네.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Then be ready, faithful pilgrim. Please be to it be too late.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그 얼마나 나보다.
그것과 동시에 목사님과 결혼하여 큰 꿈을 가지고 이 미국 땅으로 인도하셔서 이 초대교회를 40년이란 긴 세월을 오직 초대교회를 섬기시며 때론 눈물로, 때론 슬픔으로, 때론 고통 속에서도.
지난 주일 전에 들었을 때 육체의 이별이라는 슬픔과 아쉬움 속에 10여 년 동안 사모님과 함께했던 추억의 사진들을 열어보았습니다. 교협 할렐루야 대회를 위해 어깨에 띠를 띄우시고 안내하시며 함께 웃으며 사진을 찍었던 일, 여성 목회자 주간 이웃사랑 성탄 찬양의 찬양 축제에 오셔서.
아주 많이 지금 참석해 있고 심지어 밖에서 차에서까지 이 예배를 중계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다 더 밝은 저 천국 믿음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교회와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주의 이름으로 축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부르심을 받은 주의 여종 고 김경신 사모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아름답고 귀한 천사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 살다가 초대교회의 어머니이며 가정의 어머니이며 사랑하는 주의 종을 내조하여 목회에 둘도 없는 동역자로 주의 교회를 땀 흘려 일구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하심이